그럼 세 번째 발표는 서울대학교 보건환경연구소의 탁상우 교수님께서 코로나십구 대한민국 보건의료체계의 대응에 대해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탁상우입니다. 뭐 쉬지 않고 막 달리네요. 제가 세 번째 발표인데 그 예상을 했습니다. 이미 다 제가 할 얘기는 나왔고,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 지금 짧은 시간에 고민을 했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돌아가시기 전에 한 가지 그 제 말씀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게 있습니다. 한국말, 한국말인가요? 샴페인 너무 터, 일찍 터트리지 마라. 아마 서양 속담인 것 같기도 한데, 제 생각엔 지금 어떻게 보면 그 월드컵 축구 그 상황인 것 같아요. 그 준결승전에서 전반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골 넣어가지고 지금 거의 축제 분위기죠. 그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아직 후반부가 남았는데 전반부 하는 동안 너무 지쳤어요. 체력이 다 떨어졌어. 아, 초반에 패스도 잘했는데 그런 패스 계속 가져가면 좋은데 하다가 후반부에 저희들이 낭패를 본 적이 많죠. 사실 그 상황이 올까 봐 너무 두렵습니다. 지금. 그래서 굉장히 걱정이 되고, 여기 계신 분들도 아, 우리가 계속 성공 요인 얘기하는데 좀 찜찜하지 않으세요? 네, 그게 아마 그걸 겁니다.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후반부를 어떻게 그 잘 할 것인가도 같이 고민을 해야 되고, 그런 측면에서 이게 사실은 경기 끝나봐야 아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성공 요인이라고 얘기하는 이것들을 지금 너무 과장해서 이렇게 홍보하기보다는 그걸 견지하면서 이미 해오고 있던, 코이카에서 해오고 있던 일상적인 사업들, 일상적인 기능들을 계속 유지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조금 오늘 전달을 해드리면은 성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뭐 연구 배경은 다 아시죠. 그 저희가 이제 대구 경북에서 겪었던 그런 의료 급증, medical surge라고 하는데, 그 의료 급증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좀 그 효과적으로 대응한 부분이 있습니다. 운이 좋았던 부분도 있어요. 근데 뭐 제가 그거를 뭐 그 강조하고 싶진 않고, 어쨌든 이 의료 급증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했느냐를 가지고 이제 그 이런 상황은 어느 나라에서든 이제 벌어질 수 있죠. 이태리에서 보셨듯이 이태리의 의사들은 뭐 안과 의사, 이비인후, 이비인후과 의사까지 다 동원이 돼가지고 코로나 환자를 치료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내려야 되는 결정은 누구를 살릴 수 있을 것이냐. 그래서 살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을 중환자실에 놓고 나머지는 치료를 못하는 그런 결정들을 내려야 했거든요. 그런 상황이 저희도 겪을 수 있는 거고, 그러면 그랬을 때 우리는 그거에 대한 대비가 되어 있느냐, 이런 것들을 같이 고민하면서 제 얘기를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연구 목적은 딱 세 가지입니다. 우선은 그 한국이 신종감염병 대응 대비를 위해서 보건의료 시스템이 어떻게 갖춰져 있느냐라는 것들을 분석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사실 이미 이전에 어, 공중보건 위기 대응을 위한 뭐 핵심 역량이라는 의미로 지표들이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 지표들 중에 굉장히 의미 있는 것들을 저희 여기 이, 이 상황에 갖다 놓고 어느 정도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런 그 분석을 통해서 나온 교훈이 개발도상국에도 적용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게 어, 본 연구의 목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 문헌 고찰도 했고 자문회의도 했고 사실 많이 들여다봤는데 생각만큼 많이 못했습니다. 그리고 자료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 자료를 모아서 분리하는 것만, 분류하는 것만도 굉장히 힘들었는데, 어, 어쨌든 이것이, 이런 작업이, 어, 그 개발도상국의 어떤 그 개발 전략과 그 일치하는 내지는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함의들을 뽑기 위해서 어, 필요한 복귀상, 그러니까 복귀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것들을 더 염두에 두고 이제 그 자료들을 분석을 했고요. 뭐 그 어떻게 보면 개발도상국에서 필요한 신종감염병 관리 체계를 어떻게 개, 제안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이제 초점을 맞췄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기본적인 저희는 뭐 공공의료가 뭐 이제 스스로는 잘 돼 있다라고 얘기하지 않지만 비교적 잘 돼 있는 나라죠. 의료보험도 잘 돼 있고, 그리고 이런 지역사회의 공중보건 시스템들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발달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개발도상국에도 여전히 어, 유효하게 전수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그렇다면 이 신종 감염병 내지는 공-, 신종 감염병으로 인한 공중보건 위기를 위해서 어떤, 어, 그 제언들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측면에서 봤습니다. 지나가 버렸네요. 대한민국 위기 대응 체계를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아까 사실 그 짚어주셨죠. 근데 저 여기서 꼭 보셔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제 심각 단계로 오면 국무총리 산하의 그 모든 기관들이 그 이제 흔한 말로 일치 단결해서 움직이게 되죠. 근데 과거에 이게 되지 않았었습니다. 국무총리 그 직속으로 중앙안전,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꾸려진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역할들이 행정안전부에 집중돼 있었어요. 근데 그 행정안전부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굉장히 많긴 하지만 이, 이 그 공중보건 위기 내지는 신종 감염병으로 인한 그 위기 상황에서는 실제로 그 전문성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전문성을 앞세운 기관이 실질적인 책임 기관으로 앞에 나서는 게 필요하다라는 게 저희가 메르스 때 그 교훈을 얻었죠. 그래서 그게 이번에 여실히 이제 그 그 맞았다라는 거를 증명한 게 되었고, 거기에 여전히 이제 행정안전부의 직접적인 협력, 직접적인 지원이 굉장히 효과적이었다라는 게 이번에 뭐 다른 분들 이제 발표에서도 충분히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막 건너뛰네요. 괜찮습니다. 슬라이드가 세 개가 더 있는데 이게 지금 제가 드린 발표 자료 보시면은 아마 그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네 번 정도 더 업데이트가 돼서 제 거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성공 요인으로 다 이제 들으셨죠. 근데 제가 여기서 딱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어, 이 방역의 신속성 그리고 방역의 유연성, 창의성, 이게 사실 굉장히 그 모호한 개념인데 이게 왜 신속했느냐는 다른 국가들이 어떻게 대응했느냐를 보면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자세히 말씀드리긴 좀 힘들고, 근데 유연성, 유연성은 뭐냐라는 거죠. 이 방역이라는 게 결국 정부의 일인데 정부의 일, 공무원의 일이 유연한 거 보셨습니까? 규제와 절차와 법령에 따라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절대 유연할 수 없죠. 근데 이번에 이 코로나 대응을 보면서 이 방역 자체가 굉장히 유연하고 그리고 창의적인 것들이 계속 나오는데 그게 또 신속하게 이루어져요. 그래서 신속, 유연, 창의가 어떻게 짝짝꿍이 잘 맞아가지고 효과가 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왜 가능했냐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민의식, 참여, 신뢰 이런 건 굉장히 말씀 많이 하시는데 아직은 끝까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어, 참여냐 아니면 준수냐, 그러니까 civic participation이냐 civic compliance냐, 이게 굉장히 큰 차이라고 보고요. 저는 이게 어떤 그, 그 동아시아 국가들의 어떤 역사적 배경과 관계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서구 민주를 경험한 국가들과 그 동, 동남아시아나 아시아 지역의 어, 그런 어떤 역사관의 차이에서 비롯되는, 그래서 이걸 참여로 볼 수도 있지만 준수로 볼 수도 있지 않냐라는 그런 논, 그러니까 논의가 있는 걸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우, 막 지나가네요. 접촉자 추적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어, 뭐 확진자가 나타났어요. 확진자 일 번이 이제 밀접 접촉을 한 걸 보면 이제 뭐 세 명이 나오죠. 이게 이제 그 다음에 가면 계속 일어나죠. 그래서 이게 접촉자가 약 오 일 정도 지나면 알값을, 알값이 뭔지 대부분 아시죠? 요즘 뭐 전 국민이 역학조사관처럼 다 이해를 하고 계셔서. 그래서 오 일 정도 지나면 평균 삼십 명이 넘는 접촉자들이 생겨요. 그러면 이게 오 일 전, 감염된 지 오 일이에요. 확진자가 나온 지 오 일이가 아니고. 그러니까 확진이 되고 나면 이미 하루 이틀 지나죠. 늦으면 삼 일, 사 일 지나고. 그러면 확진되자마자 삼십 명 이상의 접촉자를 파악을 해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이태원 클럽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수백 명이죠. 신천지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수천 명의 접촉자가 나왔습니다. 그럼 그 많은 사람들을 역학조사관이 가서 다 동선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이게 가능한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게 가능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 접촉자 추적 조사를 하기 위해서 사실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이 행정 정보들이에요. 행안부가 갖고 있는 정보들, 이런 정보들이 질병관리본부로 흘러들어오고, 그리고 이 민간 그 통신업체들이 갖고 있는 그런 지피에스 정보들이 질병관리본부에 흘러들어오고, 이게 공유가 되는 이런 부처 간의 협력이 가능했다라는 거거든요. 이 부처 간의 협력이라는 건 그 개발도상국 많이 가보셨으니까 잘 아시죠. 절대 안 되는 게 이 부처 간 협력이고, 그 대통령 지시에도 안 되는 게 부처 간 협력입니다. 근데 이게 사실 한국 정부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부처 간 협력이 필요하다라고 강조해왔었고, 이 부처 간 협력은 이명박 행정부부터 박근혜 행정부, 문재인 행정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이제 강조점이기 때문에 결국 이게 이번에 빛을 발한 거죠. 또 한 가지, 접촉자가 파악이 됐어요. 동선 파악이 돼가지고 그 접촉자를 다 이제 알아냈는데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겁니까? 집에 있으라고 그래요? 집에 있으라고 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런 국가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는 이런 사람들을 생활치료센터라는 곳으로, 그런 시설이 있었거든요. 그 시설이란 어떤 그 장소나 시설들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행정적인 역량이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접촉자 격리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이제 접촉자 파악보다 더 중요하게 이제 그 대두된 게 이번에 코로나입니다. 사실은 이 접, 막 지나가네요. 죄송하네요. 그 접촉자를 이제 지금 이거 보시듯이 이제 흰색 공은 정상이고요. 그다음에 약간 핑크색은 무증상 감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무증상 감염은 감염을 시킬 수 있는 사람이지만 증상이 없습니다. 근데 감염이 있으면서 증상이 있는 사람은 이제 정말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근데 그 첫 번째에 이제 증상이 나, 그러니까 감염이 되었고 그 감염된 사람이 증상을 보이면 뭘 합니까? 검사를 하죠. 대한민국은 증상이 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검사를 했었습니다. 처음에. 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증상이 없는 사람들이 또 감염을 일으키게 되니까 결국 세 번째 단계에 가면 격리는 계속 하지만 전 그 안에 있는 모든 구성원들이 감염이 되는 이런 상황이 되거든요. 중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증상이 있는 사람만 격리하게 되면 계속 감염자는 발생되게 돼 있어요. 저의 슬라이드를 어떻게 하신 거죠? <laughs> 결국 이 증상이 없지만 감염이 된 사람들을 확인해내서, 확인해내서 격리를 하게 되면 결국 그, 그 감염된 사람을 모두 격리함으로 인해서 지역사회로 전파되는 거를 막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게 이번에 굉장히 주요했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과도한 대응이라는 틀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과학적 지식을 가지고 그렇게 한 게 아니고요. 무증상 감염은 아직까지도 논란이 되고 있어요. 실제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이제서야 인정을 했죠. 그전에는 무증상 감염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잘 모른다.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격리해야 된다. 그 작용을 했던 거죠. 또 하나는 이제 이 감염된 환자들이 병원에 몰아닥치면서 소위 말하는 메디컬 서지라는 게 생겨요. 그러면 이제 전체적인 의료 요구도가 이제 생기는데 이 의료 요구도가 증가되면서 발생하는 게 결국은 기존의 보건의료 체제, 체계가 붕괴하는 겁니다. 저는 이 공중보건 위기를 정의할 때 항상 특정한 예측 불어, 예측 불가능한 사건이 발생하면서 그걸로 인해서 생기는 영향들이 다른 의료 시스템, 이게 뭐 사회 경제까지 다 미치고 있죠. 그 시스템에 영향을 미쳐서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는 상황이 되면 그게 공중보건 위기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정의가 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의료 급증이 되면 그 사람들만 죽어나가는 게 아니고 다른 정말 만성질환자들, 교통사고 환자들, 정신 뭐 심, 심리가 불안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모두 피해를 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제대로 기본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 굴러가야 이게 올바른 공중보건 위기 대응이라는 거죠. 코로나 환자만 다 잡는다고 그래서 공중보건 위기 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관점이 그, 그 전체 대응이나 방역에 관철이 되어야만 제대로 된 선진화된 방역이라는 거죠. 어떻게 하셨어요? 아까는 막 잘 하나씩 지나가던데 저는 막 세 개, 네 개씩 지나가네요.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우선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특징을 좀 보셔야 되는데, 사실 그 감염성과 그 감염성이 얼마나 가느냐, 그리고 이런 것들에 따라서 뭐 노출 빈도나 노출 성격, 뭐 노출 유형, 그리고 그 접촉의 형태, 그리고 잠복기, 여러 가지 역학적인 이제 그 특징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 종합했을 때 결국은 저희가 방역에서 가장 중요한 감염 재생산 지수를 어떻게 낮출 것이냐, 이게 핵심이죠. 그럼 그 핵심을 달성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한 건 접촉 차단, 뭐 그 사회적 거리두기, 그리고 뭐 동선 차단, 그리고 격리, 마스크, 진단검사, 이런 것들을 했죠. 이게 결국은 보니까 두 장 중에 하나씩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좀 도와주세요. <laughs> 그냥 하겠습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는 저기 중간에 보이는 건데, 사실은 이제 시민의식과 참여라고 한 부분입니다. 크게는 위기소통과 보건의료 체계의 역할이라고 저는 이제 규정을 했는데, 위기소통 부분은 말 그대로 사회적 거리두기, 개인위생, 마스크 착용, 그리고 확진 정보가 그 실시간으로 흘러나오고 이런 것들이 가능했던 건 시민의식의 참여, 신뢰 이런 것도 있지만 결국은 위기소통의 성공이다. 나중에 손혜리 교수님께서 더 이제 자세히 말씀해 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러면 보건의료 체계에서는 무엇을 했냐라는 거죠. 이 바로 소위 말하는 그 삼 티, 삼 티를 하는 데 있어서 거기서 나오는 정보들이 체계적으로 취합되고 그런 정보에 기반한 증거들이 실제로 방역에 활용되고, 그리고 거기서 그 나온 접촉자라든가 환자라든가 격리자를 수용하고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역량들을 보건의료 체계가 갖추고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공중보건, 아, 또 지나쳤는데 뭐 괜찮습니다. 공중보건 실험실을 강화하는 게 사실은 이제 개발도상국에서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정말 중요하게 짚어야 되는 내용이 이거고요. 그 코로나를 위해서 진단검사를 한다면 결국 유전자 분석하고 피씨알하고 그러겠죠. 근데 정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장비는 갖다 놓되 검체를 어떻게 가져오고 채취하고 수송하고 보관할 것이냐가 더 중요해요. 여기에 맞는 프로토콜이 다 있어야 되고 이것들을 만드는 노력들을 이미 개발도상국들에서 하고 있는데 그것도 쉽지 않죠. 이걸 하기 위해서 또 필요한 게 뭐냐면 그럼 실험실이 제대로 굴러가기 위해선 이런 고위험 병원체들을 다루기 위해서 필요한 안전규정이 있습니다. 아니, 실험 안전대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런 걸 갖다 놓고 쓰려면 인증도 받아야 되고 그걸 해마다 검사도 받아야 되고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또한 신종 감염병 같은 경우 한국에서 이번에 굉장히 잘했죠. 위기 사용 승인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주 만에 그 새로 만든 장비와 검체 키트를 승인을 해줘요. 굉장히 전례가 없는 일인데 사실 메르스 때 이게 문제가 돼서 한 달 정도 지연이 됐습니다. 미국에선 빨리 했는데 한 달이 걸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달 동안 알게 모르게 전파된 게 뭐 이런 상황을 낳은 거죠. 그래서 이게 어 위기 사용 승인이 쉽게 될 수 있는 어떤 그, 그 분위기라든가 행정부의 의지 이런 것들이 또한 중요한 것 같고, 이것이 제가 말씀드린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유연성과 신속성 이런 걸로 이제 표현이 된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실험실 네트워크와 정보 체계가 중요합니다. 아이씨티 기술 뭐 유상철 교수님 또 말씀하셨는데 아이씨티 기술은 단지 컴퓨터와 그 랜선 까는 게 아니죠. 이 아이씨티 기술이 활용되기 위한 근본적인 체계가 갖춰져 있어야 되는데 그게 적어도 공중보건 실험실의 네트워크라는 겁니다. 아, 다행히 막 건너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중간에 보이시죠? 피라미드 같은 거. 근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 공중보건 실험실이 결국은 어, 국가 실험실과 각 지역의 공중보건 실험실, 한국으로 치면 보건환경연구원이 되겠죠. 그 보건환경연구원과 같이 또 그, 그 분단, 그러니까 진단검사를 나눠서 하는 각 병원이라든가 민간 실험실의 그 검사 능력, 이런 것들이 다 합쳐지면 가장 하위층의 이제 실험실 역량이 되고요. 그 실험실 역량들을 관리하는 소위 말하는 reference lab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한국으로 치면 보건환경연구원이고 그 다른 개발도상 국가에서는 Public Health Laboratory라는 개념으로 이제 이해가 되는데, 그 공중보건 실험실의 역량을 강화하고 관리하는 그 책임은 국가실험실이 갖습니다. 그럼 국가실험실에 모든 장비를 다 집중하는 게 맞느냐? 아니죠. 근데 다 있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고위험 병원체들은 국가실험실에서 그 관리하는 게 맞고, 그러기 위해서 그런 시스템들을 만들고 있는데, 이게 미국 씨디씨에서 시작한 거고 미국 씨디씨에서 전 세계에 퍼뜨린 그 소위 말하는 실험실 네트워크라는 그 Laboratory Response Network라는 개념인데, 이런 것들이 결국 이제 네트워크로 자리를 잡아야만 정보 체계도 작용을 하고, 그 정보 체계가 결국은 어떻게 활용이 됩니까? 공중보건 감시 체계에서 활용이 되는 거죠. 공중보건 감시 체계라는 건 여기 제가 설명을 잠깐 드렸는데, 질병을 예방하기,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한 목적으로 질병 문제만 아니라 질병 관련된 모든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그 해석된 결과를 다시 환류하는 겁니다. 이게 계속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내가 잘하고 있는지도 알아야 되고, 내가 어떤 방역을 썼는데 그 방역이 효과가 있는지도 검토를 해야 되고, 그런 이런 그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줘야 되는데, 이런 사이클이 돌아가기 위해선 결국 그 거기에 들어간 모든 구성원들이 참여하는 그런 어떤 체계가 필요하다는 거죠. 어, 다행히 요건 남았네요. 공중보건 위기라는 거를 저는 굉장히 이제 그 여러 측면에서 보는데, 저희가 신종 감염병 얘기를 하니까 신종 감염병에 필요한 진단 장비, 진단 검사. 근데 이걸 왜 하냐는 거를 더 다시 한번 들여다봐야 될 것 같아요. 왜 감염병 대응을 하느냐? 결국 공중보건 시스템이 흔들리지 않도록 그것들을 어떤 기본적인 기능들을 확보하는 그런 노력이 녹아있지 않으면 결국 이 지금의 우리의 이런 대응은 그냥 직접적인 대응, 사안 위주의 대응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들을 유지하면서 개발도상국에 적용할 때도 그러, 이 공중보건 위기 대응이라는 측면에서 지원 사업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런 그 고민들이 계속 그 되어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